안녕하십니까, 홍락입니다. 여기는 인천 남구 학익동. 음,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어휴, 여기, 여기서 좀 앞으로 가지. 그 도라이네, 이것도. 야, 모닝 또라이가 나왔습니다. 응, 전화 왔네. 예, 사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저번에 허성철 씨 전화드렸던 사람인데요.
네.
혹시 기억하세요?
아, 네, 기억합니다.
아, 예, 먼저 여쭤보려고요.
네네.
저희가 그날 구월 이십사일 폭행 사건 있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아, 네네.
예, 그리고 불기소로 송치가 되었다고도 말씀드렸었고요.
네네.
예, 그래서 아직 어, 진단서 같은 거는 검찰에 아직 제출하지 않은 상황이고, 현재 진단은 삼 주가 우선 나와 있는데, 어저께 뇌 엠알아이를 찍고 왔어요.
네네. 네. 네네.
다음 주에 가면 이게 어떻게 나올지 저도 잘 아직은 모르는 상황인데, 이게 지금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동네 분들이 그래요.
네네.
이거를 형사 고소로 영업방해도 신고하고 재물손괴 사, 조, 재물손괴도 신고를 하고 협박이라는 것도 다 해서 변호사 선임을 서면지에서 빨리 하라고 동네 주민들 알려주라, 알려주시더라고요.
아, 네. 네. 아, 아, 네네.
예, 예, 그래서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되는 건지.
어, 증거를, 증거만 가져오시면 되죠.
증거 뭐, 증거는 뭐가 필요한 거죠?
뭐, 뭐, 진단서나 녹음, 문자, 카톡, 목격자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위가 세 시를 알려드립니다.
어, 그거는 목격자 뭐 그런 건 폭행 저거니까 씨씨티비가 다 있으니까 저희는.
아, 그러니까요. 그게 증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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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증거만 가져오시면 됐죠.
이거, 예. 그럼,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민, 민사랑 형사랑 같이 들어가나요?
그러면은 다 알아서 해주는데, 네. 뭐, 변호사 선임료에 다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사- 뭐, 민사 삼백삼십, 형사 삼백삼십 이렇게요.
아, 형사도 삼백삼십이에요?
아, 변호사 쓰면은 삼백삼십이고, 대서로 하고 게 되면은 백만 원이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대서로 그냥, 대서로 하게 되면 백이고, 변호사 선임하면 삼백삼십이고요.
아, 예.
예.
그러면은 민사 형사를 이거 그 정영주는 동생이고 이번에 맞은 폭행 당한 애 피해자는 형이에요.
네네. 네. 네.
이럴 때는 형이랑 동생이랑 똑같이 그 사람에 대해서 고소를 해야지 되나 아니면 도, 형이 피해자인 형이 직접 모든 걸 다 한꺼번에 그냥 고소를 해야지 되나요?
한꺼번에 해야죠?
한꺼번에 그럼 어 한꺼번에 시, 한꺼번에 다 저기를 해라.
네네.
음, 그럼 민사랑 형사를 동시에 한꺼번에 다 신, 그걸 고소를 걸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 그럼 이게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보통 민사는 평균 육 개월, 형사는 평균 삼 개월 소요됩니다.
민사는 육 개월, 형사는 삼 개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어, 얘가 통증이 심해갖고 아산병원 있잖아요, 송파요.
네네.
거기 마취 통증의학과에서 입원을 하- 했으면 하더라고요. 어저께 갔는데, 근데 여기가 그지 같은 게 뭐- 뭐냐면 병원비가 치아 이십, 삼십에서 백만 원대까지 나온다는 거예요.
아, 네네.
병원비만.
네네.
음, 그런데 이건 어떻게 해야지 돼요? 한 이 주는 입원을 해야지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해야죠, 당연히.
그럼 이 병원비를 다 받을 수가 있, 만약에 하루에 백만 원짜리 병원으로 들어갔다 예를 들어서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병원비는?
네. 병원비를 다 청구하는 거죠. 민사로 손해배상 청구로요. 병원비를 민사로 다 청구할 수 있잖아요. 근데 병원비가 뭐 과도하게 막 나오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예, 예. 지금 하루 병원비만 예를 들어서 일 인실이나 그런 데로 갔을 때 백만 원이라서 백이십 정도로 들어간다고 봤을 때 그렇게 좀 가, 가정을 해야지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병실이 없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어쩔 수 없게 저 병원 입원비는 가해자가 부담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당연히 그걸 청구하는 게 맞죠.
네. 아, 백이십이든 백만 원이든 간에 무조건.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나 싶어서요. 걱정도 되고 병원비도.
어떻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법대로 원칙대로 그냥 뭐 다른 사람들도 다 피해자가 법대로 하는 거고 그게 다잖아요.
네. 어, 그러시구나. 어, 사무장님 저 죄송한데 거기 변호사님 함자가 어떻게 되세요?
이승재 변호사예요.
이자, 승자, 승자, 제자 변호사님이요?
네네.
여기 인천이라 하셨죠?
네, 인천이에요.
인천 어디쯤에 있어요?
법원 정문 앞에 있습니다.
아, 법원 정문이요?
네.
혹시 거기서도 성남것 이런 것도 좀 많이 맡으시죠? 지역적인 것도.
아니, 많이 하죠. 왜냐면은 뭐 그냥 일반 일반 저기 뭐야 변호사도 아니고 사법고시 출신이니까.
아니, 주로 그럼 거기 형, 거기 변호사님은 민사를 주로 하세요? 형사도 함께 하셔요? 어떻게 하셔요, 거기는?
아니, 다 합니다. 저희 네이버에 쳐도 뭐 다 정보 나옵니다.
새로운 안내문은 정보가 수신되었.
제가 그래서 문자 넣어드렸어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다 네이버에만 쳐도 다 나오니깐요.
네. 네.
알아보시고 오세요. 실력 있는 변호사니깐요.
그럼, 그럼 육백육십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두, 두 개 해서 그러면 우리가 걸 수 있는 게 뭐뭐가 들어가는 민사 폭행에 대한 거, 그 재물 손기에 관한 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뭐가 들어가는 거지?
일단 민사로 손해배상 청구, 형사로 저기 그 형사고소, 형사고소 민, 민사소송.
그리고.